안녕하십니까, 강화 농장입니다. 오늘은 차에서 바깥 경치 잠깐 한번 보시죠. 저희 강화 지역은 이미 단풍이 많이 들었는데 이쪽은 남쪽 지방입니다. 지금 저 멀리 보이시는 산이 단풍이 곱게 잘 들고 있네요. 제가 지금 600km를 운전해서 가고 있는 곳은 울산입니다. 어제 일찍 아침에 출발하려고 했었는데 못해서 밤에 늦게 나왔더니 강화에서 원주로, 원주에서 대구로, 대구에서 지금 이제 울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지금 우리나라의 최고 명문대학 유니스트 울산과학기술원이 옆에 보이네요. 거기를 통과해서 지금 무거동까지 갈 겁니다. 왜 가냐면 고구마 배달하러 가는 겁니다. 고구마가 겨울철이 되면 택배송 가운데 많이 파손되고 얼고 하기 때문에 어렵게 농사 지은 거 좋은 품질의 것을 고객님들한테 드리기 위해서 감자도 그랬다시 고구마 배송도 직접 포터를 가지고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1km 앞에서 100km 우정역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조금 후에 내리는 장면 또 보실 텐데요. 참 울산을 보니까 단풍도 멋지고 이 차가 광주도 가고 경남도 갑니다만은 아주 멋진 도시입니다.
500m 앞에서 100km 우정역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참 살고 싶은 도시 울산에 지금 한 약 4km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300m 앞에서 100km 우정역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100km 우정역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건강한 가을 되십시오.
500원입니다.
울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한 3km 정도만 가면 이제 목적지에 달성합니다.
잠시 후 울산 톨게이트입니다. 통행요금은 6,500원입니다.
이제 드디어 울산에 도착했습니다. 울산에 이제 지금 내리고 있어서 많이 유익을 했는데요. 지금 이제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이렇게 택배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내린 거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지난번에 한번 말씀 한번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색깔도 먹음직스럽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강화 송노란 고구마 보관 요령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 박스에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6개 들어가 있는 곳이 이제 이 사무실에 쭉 올려줄 겁니다. 이제 박스별로 이제 많이 내려놔야 되는데요. 일단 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이렇게 해서 제가 먼 길까지 와서 이렇게 고구마를 직접 배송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이 박스 안에 이제 3kg짜리가 6개씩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제 택배로 붙여보니까 택배 하시는 분들 힘들잖아요. 근데 택배 하시는 분들이 쾅쾅 놓는 것도 있지만 이 물류센터에서 물류가 나눠지는 데에도 뭐 이천, 대구 그런 데서 이 교행을 하면서 얘가 노상에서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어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훼손되거나 반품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히 이렇게 고구마끼리 팔면서 이게 벗겨지는 거예요. 이렇게 벗겨지는 거예요. 이 벗겨지면 이 자리에서 곰팡이가 나거든요. 그러면 고객은 썩은 거 보냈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택배비에는 막 움직입니까? 그래서 제가 힘들지만 이 박스에다가 담아서 다시 골판지 박스에다 담아서 이렇게까지 내려와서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강화농장에서 여러분과 오늘 21도인 울산에서 여러분들 함께 일기 쓰는 마음으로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가을날 행복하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춥답니다. 더욱더 감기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풍성한 가을 되세요. 감사합니다.